제공이 화 지체장애인 전동 휠체어 방전사고 대응법. 화재 평상시에는 평소 생활하는 건물의 비상구를 확인하고 평소 화재 대피 계획을 세우고 소방 대피 훈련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화재 시에는 불이야라고 큰 소리로 외쳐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화재 경보 비상벨을 누른다. 이후 젖은 천으로 코와 입을 가리고 자세를 낮춰 건물 밖으로 신속하게 대피하고 만약 몸에 불이 붙으면 멈추고 얼굴을 두 손으로 가리고 바닥에 누워 몸을 좌우로 굴려 불을 끈다. 혼자 힘으로 대피가 불가능할 경우 화장실로 대피해 백십구로 구조를 요청하면 된다. 화재 시 조력자의 행동 요령은? 먼저 구조 요청한 장애인을 대할 때는 장애인과 눈높이를 맞춰 대화를 시도하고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본다. 이때 장애인 본인의 동의가 없는 신체, 휠체어, 목발 등과의 접촉은 피해야 한다. 장애인이 있음을 주변에 알리고 도움을 청하고 직접 대피 시에는 계단 경사로 이용, 들어 올려 이동해야 할 경우에는 주위 도움을 받아 삼에서 네 명 정도의 인원으로 안전하고 신속하게 이동한다. 재난 상황에 장애인을 대할 때는 어떨까? 먼저 눈높이를 맞춰 대화를 시도하고 현재의 재난 사고를 설명한다. 이동이나 대피 방법 등에 대해 장애인이 원하는 것이 있는지 물어본 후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말고 계단 경사로를 이용하며 들어올려 이동해야 할 경우 주위의 도움을 받는다. 휠체어 출발 멈춤 시 장애인에게 미리 알리고 안내 시 단차 높낮이나 요청이 적은 길로 이동해야 한다. 가스 평상 시에는 가스 경보기 설치 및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가스레인지에 불을 붙일 경우에는 불이 확실하게 붙었는지 확인해야 한다. 조리 중 국물이 넘치거나 바람 때문에 불이 꺼지지 않는지 확인하고 연소기 코크와 중간 밸브 잠금을 확인한다. 사고 시 코크와 중간 밸브, 용기 밸브를 잠그고 창문, 출입문을 열어 환기한다. 스파크에 의해 점화될 수 있으니 전기가구는 절대 조작하면 안 된다. 가스 배관 등에서 가스가 대량 누출 시에는 바람 부는 반대 방향으로 이동해 대피하면 된다. 대피 후엔 백십구에 신고하고 다쳤을 경우 병원 후송을 요청한다.